잔지바르에 도착하자마자 너무 너무 빡셌어. 막 일할 게 많고 정신없어서 이제야 카메라를 다시 켭니다. 오늘 우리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, 자, 이 도시 풍경 한번 보세요. 안녕. 에이.
Jambo jambo.
자, 점심을 먹으러 가야 되는데 맛있는 밥집이 있는지 찾아보고 있어요.
기본적으로 다 main dish가 오천 원에서 칠천 원, 비싸게는 만 원까지 다 가더라고.
어, 어, 어. 관광지라서.
음, 관광지라서.
어, 우리 밥 먹는 게 일이야. 밥 먹는 게 지금 밥 한 끼 해 먹는 게 너무 일이라서.
어, 그러니까. 아, yeah, from South Korea.
아, 그러니까
South Korea. Yeah.
Okay, I love it.
<laughs> Thank you.
돈 쓰는 돈 돈 돈 쓰는데 거의 대부분이 밥값이니까 그게 좀 힘들어요.
음, 맞아. 그래도 한국보다는 좀 저렴하죠.
어, 우리 연수 연수하러 와가지고 강의 준비하고 밥 먹는 걸 잊었네. 지금 오후 몇 시야 지금?
지금 지금 두 시, 두 시 다 됐어.
지금 두 시야, 두 시. 두 시인데 밥 배고파서.
뭘 먹어야 하는데.
어. 자, 여기 골목 이런데 보세요.
연수 준비하다가.
골목 이런데. 자, 나는 이게 오- 어제도 느꼈는데 베네치아의 그 골목길 같아.
음,
어. 베네치아 이런 골목길. 상점들, 빽빽한 상점들 많이 있고.
빽빽빽빽빽빽 지나갔다. 지나갔다. 형님, 형님, 뒤로 뒤로 서
지났어요? 어, 그 뒤래. 그런 상점들 많고 사람들도 많고.
날씨는 너무 좋아요.
어,
사람들이 전반적으로 너무 친절하고 activity하고 유쾌해.
어, 어, 어.
처음에 조금 좀 이렇게 약간 어, 색깔 때문에 사람 마음이 어 그리고 여기 왜 어 되게 다국의 사람들이 많이 놀러 오는 것 같아요.
그 원래 색깔이 그러니까 그래. 사람들 색깔이 그래. 전혀 전혀 그렇지 않아. 어. 음, 음. 여기 확실히 관광지니까 더더욱 그렇지.
음, 음. 그리고 뭐 저런 것들 있잖아요.
어.
뭐지? 이렇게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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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라고 막 하는 거 뭐라고?
호객행위.
어, 호객행위 이런 게 생각보다 없어.
적당히. 이 정도는, 네, 이 정도는.
어,
그리고 이 사람들도 이게 건들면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안 그러고 치안이 우선 치안이 너무 좋아.
음, 어, 너무 좋아요.
밤에 다녀도 안전하고요. 뭐 총기 뭐 이런 거, <laughs> 마약 뭐 이런 거 없는 것 같아. 아, 안전하게 사람들.
심지어는 술을 파는 곳이 없다.
아, 어 맞다. 술을 안 팔아. 아, 술을 안 팔아.
<laughs> 너무 당황스러움.
<laughs> 예, 예.
술 파는 곳은 호텔 안에서 말고는 편의점이건 슈퍼건 어디서든 술을 파는 곳이 없다.